실리콘밸리에 있는 삼성의 연구개발 조직이자 해외 R&D의 핵심 기지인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노동법 위반 혐의로 피소됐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 회사의 임원급 인사가 회사의 어떤 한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직원의 피부색 등을 언급하면서 일부 직원들을 행사에서 배제했다라고 하네요. 뭐 구체적인 내용은요, 1심 법원인 이 산타클라라 카운티 Superior 법원에서 공개된 소장에 따라 언급되었는데 SRA죠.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에서 수석 엔지니어로 근무하던 중국계 한 직원 A씨가 삼성 측을 상대로 차별 및 부당해고를 근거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장 지난해 12월에 접수됐다고 하고요. 원고 측은요, 소장에서 A씨가 이 삼성의 협력사 등과 회의를 하는 중에 자신의 상사인 한국인 B씨로부터 어떤 직원들에 대한 차별적이고 괴롭히는 행동, 이런 언급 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다라고 하면서 B씨요, 한국인 상사 B씨는 특정 행사에서 이 피부색이 까만 직원들은 행사장에서 나가서 차에 있어라 라는 그런 지시를 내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소장에 언급된 이 B씨는 부사장급의 높은 임원이었다라고 하네요. 원고 측은 이 주장입니다. 이 회사에는 사내 괴롭힘 방지 정책이라는 게 있고, 이 정책에 따르면 차별 행위 등을 알게 될 경우에 관리자 또는 본인의 상급자에게 이 위반 사항을 즉시 보고할 의무가 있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랬는데 또한 당시에 막 한국에서 부임한 이 한국인 연구소장, 아마도 뭐 법인장 내지는 법인 사장이겠죠. 그에게도 이 사실을 구두로 알렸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 원고 측은 이때부터 보복 조치를 받기 시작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뭐 인사과에 해당 내용 보고한 지 일주일 후에 회사가 조직 개편을 단행했고요. 또 이 A씨 원고가 회사로부터 이후에 이 공식 승인을 받고 유급 휴가를 갔는데 이걸 마치 무급 휴가 아니었냐라는 그런 내사였었죠. 내부 감사를 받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로부터 인사과 조사 이후에 이 A씨는 이 회사로부터 계약 종료, 그러니까 뭐 더 이상 고용을 연장하지 않겠다라는 거겠죠. 통보를 받았다라고 하네요. 해고 사유로는 이 role elimination, 더 이상 역할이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 이거는 구실일 뿐이다라고 원고는 주장했고요. 이유는 이 해당 부서 본인의 직책은 계속해서 보직이 유지되고 새로운 직원을 채용해서 운영했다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거는 원고 측의 주장이고요. 그래서 이건 결과적으로는 부당해고다, wrongful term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클레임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회사는 소송을 막기 위해서 이 고용계약서에 명시된 있던 arbitration이죠. 중재 조항을 활용해서 이 합의를 신청했는데 법원이요, 뭐 몇 가지 이유를 들어서 이를 기각하고 정식 재판으로 회부했다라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원고 측의 소장에 따른 주장이니까요. 이게 뭐 맞다, 틀리다, 잘했다, 못했다를 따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중립을 지켜야겠죠.
근데 왜 이 기사를 지금 제가 공유하느냐 하면 제가 업무를 하면서요, 종종 질문을 많이 받기도 하고요. 또 한국에서 오는 이런 고객사들이요, 노동법, 미국의 근로기준법 또는 뭐 HR 관행에 대해서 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요, 굉장히 많이 자주 문제를 일으키는 상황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두 가지 관점인데요. 첫 번째는 미국의 어떤 노동법, 근로기준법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일반적인 설명을 하고자 하고, 그리고 특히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 한국과의 차이죠. 한국의 고용 문화, 근로 어떤 환경에 있어서의 차이를 우리가 직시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 노동법 관련해 가지고는요, 이 한국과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고용 관계에 있어서 이 해고의 자유입니다. 이거는 뭐 미국 법상 기본적으로는 한 주를 제외하고는 모든 주에서요, at will base로 이 고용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해요. 이 말은 해고가 자유롭다는 뜻인데 회사의 입장에서뿐만 아니라 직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직원도 언제든 떠날 수 있고 회사도 언제든지 해고할 수 있다는 건데, 저도 뭐 한국에서도 회사를 운영하고 여기서도 회사를 또 운영하다 보니 고용관계에 있어서 이걸 정리하거나 또는 뭐 갱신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 미국이 적어도 법적으로 훨씬 더 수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방금 제가 at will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 하면 정당한 사유가 없이도 고용관계를 정리할 수 있다, 해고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 정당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 그 말은 부당하게 해고해도 되는 거냐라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부당 해고는 금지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게 뭔 말이냐 라는 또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말은 해고라는 것은 자유롭되, 즉 정당한 사유가 없이도 해고할 수 있으나 두 가지는 안 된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미국 어떤 노동법상의 두 가지 기준일 텐데, 첫 번째는요, 헌법상 기본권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침해하는 상황에서의 해고는 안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공정책, 뭐 퍼블릭 폴리시라고 하는데 여기에 반하는 해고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헌법상 기본권, 이건 좀 어렵지 않을 거예요. 나한테 주어진 어떤 헌법상의 뭐 기본적인 권한, 가치일 텐데요. 차별받지 않을 자유이겠죠. 예컨대 뭐 성별에 따른 차별이라던가 아니면 인종, 나이, 뭐 성적 지향에 대한 어떤 것을 근거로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와 같은 차별을 근거로 또는 이유로 해고돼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뭐 이런 것들 사실 신문에서 많이 보잖아요. 뭐 내가 어떤 대기업에서 해고를 당했는데 내가 여자여서 또는 뭐 인종이 뭐 minority여서 뭐 차별받았다라고 이 해고된 직원이 회사를 대상으로 소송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공공정책에 반하는 이유로 해고돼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건 예를 들어서 뭐 불법 행위를 해라라고 회사가 지시했는데 그걸 지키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해고된다거나 아니면 고용주의 불법 행위를 고발하는 것으로 인해 내가 불이익을 받는다는 거죠. 해고를 당한다거나 아니면 공공의 이익을 위한 행위를 했는데 이걸 이행했다라는 이유로 해고된다. 뭐 이런 것들은 불법 해고, 해서는 안 되는 wrongful termination으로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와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고용주가 해고를 하더라도 또는 뭐 고용관계를 종료하고 다시 연장하지 않더라도 이게 비록 at will base의 고용관계를 하더라도요, 마음대로 그냥 무조건 할 수 있다라는 게 아니니 이런 문제 제기를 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이게 at will이라 하더라도요, 해당 근로자가 나의 기본권을 침해받았다, 이와 같은 해고로 인해, 또는 내가 기본권을 침해받은 근거로 해고되었다라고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공공정책에 반하는 그런 이유로 해고당했다라고 주장한다면 이때는 기업이 그냥 단순히 at will이다, 내 맘대로 한다라는 걸 주장할 수 없고 고용주는요, 아니다, 우리는 그런 적이 없다, 그런 근거로 해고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입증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물론 여기서 근로자가 부당해고를 주장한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받아들여진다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고용주는 이와 같은 근로자의 주장을 배척할 수 있도록 근무 기간 중에 이런 일이 없었다라는 것을 문서화하고 증거로 남겨놓을 수 있어야 나중에 방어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이 한국인들의 기업 문화라고 할까요? 기업 운영에 있어서의 관행에 대해서 또 신문은 지적하는데요. 이번 삼성의 피소 사례는 미국에 진출한 여러 한국계 기업들의 노동법에 대한, 미국 노동법에 대한 인식 부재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뭐 한국 기업들이요, 뭐 미국 시장 진출하는 것이 뭐 대기업, 중견기업, 뭐 스타트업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점점 더 활발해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거기에 발맞추어서 이제 노동법, 고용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이와 같은 숫자의 증가, 진출하는 기업들의 증가와 맞물려서 이런 법 위반 혐의로 이 소송에 휘말리는 업체들이 점점 더 많아지다 보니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라는 그런 지적이죠. 뭐 굳이 제가 예로 들지 않더라도 어떤 상황들인지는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관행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특히 소위 첨단 기업들의 메카라고 하는 실리콘밸리에 진출하는 기업들에서조차 비일비재하다라고 하니까 한국 기업 관계자들이 미국 어떤 사회의 문화의 다양성, 어떤 차별이라는 것에 대한 법적 인식을 제고할 필요가 있겠죠. 특히 어떤 이 노동법 한 변호사는요, 이 한국계 지상사의 경우에 최종 결정권자가 한국에서 오는 그런 법인장들이시죠. 이 많다 보니 대개 어떤 한국적 문화의 어떤 기준을 많이 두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고, 결국 뭐 법적인 개념도 한국에서의 노동법 또는 한국 기업의 정서로 판단한다는 것이 불미스러운 사유로 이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 그런 얘기죠. 다문화, 뭐 다인종 직원을 채용하는 상황에서 대비 잘하자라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귀 기울여 들어야 될 그런 부분이겠죠. 뭐 이상 이 최근 신문에 나온 한국계 기업의 노동법 소송건 기사를 가지고요, 미국 노동법에 이 근로기준법 또는 고용 관계에 있어서의 특수성과 관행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론 이걸 뭐 아무리 대비를 잘한다 해도 미국이 이 소송의 천국이라고 하니 누군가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 그게 뭐 근로자건 어떤 이해 당사자이건 뭐 이 경우는 근로자죠. 소송을 근본적으로 못하게 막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종업원 소송을 대비하기 위해 EPLI라고 해요. 이러한 보험을 또한 반드시 들어놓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